반갑습니다. 2학년 친구들 우리 2단원 자신있게 말해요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요 선생님과 교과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크게 크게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2단원의 큰 단원 이름은요 자신있게 말해요고요 어떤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있게 말해야 할까요? 맞아요. 여러 사람 앞에서 우린 자신있게 말해야 할것 같아요. 여기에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의 친구들이 한 친구. 선생님은 이 친구의 이름을 알고 있어요. 철수라는 친구예요. 이 철수라는 친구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있네요. 선생님께서 여, 물어보셨어요. 좋아하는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소개해 볼까요? 어, 소개란 무엇일까요? 내가 잘 모르는 이야기들을 다른 사람이 잘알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 풀어서 설명해주는 것, 이런 것들을 소개라고 하죠. 그래서 철수가 친구들에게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는 토끼와 호랑입니다. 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철수의 이야기가 어찌나 자신감 있고 소리가 큰지, 여기 끝에 있는, 여기 있는 영수라는 친구, 또요. 잘 들리고요. 여기 있는 호영이라는 친구에게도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어때요? 영수와 호영이 모두 철수를 바라보고 웃는 표정으로 이야기를 잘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요, 만약에 여러분 철수가 이렇게 큰 목소리가 아니라 작은 목소리로 부들부들 떨면서 자신 없는 목소리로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는 토끼와 호랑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헉, 맞아요. 호영이와 영수는 듣지 못했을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은희와 여기에 있는 소영이만 겨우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자, 이렇게 우리의 자신 있는 말하기가 어떤 상황에서 중요한지 우리는 오늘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교과서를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할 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질문을 가지고 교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이번 단원에서는 먼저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한 경험을 떠올리는 걸로 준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자, 나에게도 아주 무서운 날이 있었을 거예요. 자, 친구들이 이렇게 한 친구를 바라보고 있네요. 모든 친구들이 나만 보는 것 같아. 선생님이 나와서 뭐 발표를 시켰던 것 같아요. 이 그림만 살펴보면. 심장이 쿵쾅쿵쾅, 온몸이 화끈화끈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런 상황. 어떤 상황일까요? 네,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한 상황이래요. 아주 무서운 날이었나 봐요, 이 날이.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밖에 나와서 어, 발표를 하는 날이 굉장히 떨리고 두려울 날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랬던 경험, 혹은 반대로, 어, 선생님, 저는 자신있게 발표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경험이라는 건 여러분 뭐예요? 겪었던 일을 말하죠? 그래요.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28, 29페이지에서는 내가 겪었던 경험에 대해서 떠올리면서 이 글을 읽어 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두 가지 경험을 떠올려 봤어요. 어떤 친구는 발표를 잘했던 경험, 어떤 친구는 자신있게 말했던 경험, 어떤 친구는 자신, 자신이 내기 어려웠던 경험을 말했을 수도 있어요. 둘다 괜찮아요. 자, 우리는요, 이번 국어 시간에 자신 있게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을지를 생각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자신 있게 말하기 위해서 내가 평소에 지금까지 1학년 때, 1학년 2학기 때 어떻게 말했는지 스스로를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말할 때 자신있게 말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바로 바른 자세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아까 우리 처음에 살펴봤던 철수와 비슷한 친구네요. 이 철수 남자아이가 어떻게 발표하는지 친구들과 먼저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 여섯 개의 만화를 보고요. 그 다음에 바른 자세로 말하는 그림과 그 방법을 서로 알맞게 선으로도 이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 활동을 하면요, 우리는 바른 자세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수 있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이 32, 32쪽, 33쪽에서 할 기본 활동이에요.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바른 자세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 방법을 이용해서 직접 친구들 앞에서 자기소개를 해볼 겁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용을 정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바른 자세로 말할 수 있는 자세를 배웠고요. 두 번째로는요, 말할 내용에 대해서 말할 내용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알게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가끔가다 어떤 친구들은요, 발표할 때, 음, 선생님, 저 발표할래요? 저좀 시켜주세요. 선생님, 저, 아, 저 할래요? 제발, 제발 저좀 시켜줄게요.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요, 갑자기, 음, 그래, 그럼 한번 민수해볼래? 선생님이 시키잖아요. 그럼 갑자기 손을 내리면서, 어, 선생님, 할 말을 까먹었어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 이 친구는 바, 말을 할 바른 자세는 분명히 가지고 있었어요. 어, 큰 목소리로 아주 적극적인 자세로 선생님 저 발표할게요 라고 했는데 용기를 냈는데 무엇이 없었기 때문에 발표에 실패한 걸까요? 맞아요. 말할 내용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 이제 2학년에는 미리 발표할 내용을 생각하고 나를 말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발표가 어려웠다고 하더라도 알맞은 크기 목소리로 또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발표를 잘한 친구도 칭찬을 주면서 서로 격려하는 그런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이번엔 상황이 한 가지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 상황 안에서도 내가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모둠에서 말하는 상황, 또반 어, 전체를 보고 말하는 이런 상황들 중에 한 가지 상황만 정해서 말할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친구들에게 발표도 해볼 거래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바른 자세도 갖추었고, 말할 내용도 갖추었고, 이제 상황까지도 정확하게 알게 되었네요. 상황을 내가 선택해서 그 상황에 맞게 말할, 말하는 방법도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이제 발표를 잘할수 있게 발표왕이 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과연 내가 바른 자세로 말할 내용을 정확하게 준비해서 발표를 잘 했는지 스스로 붙임딱지를 이용해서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자, 39쪽에서는 우리가 글을 읽어 볼 거예요. 동물마을에서 생긴 일이라는 이 글을 읽고 떠오르는 생각, 생각 이것을 자신있게 말할 거예요. 자, 동물마을에서 생긴 일에서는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자, 질문을 읽어보니 동물들이 걱정이 커진 까닭도 물어보고요. 두꺼비가 새들을 부러워한 까닭도 물어보네요. 자, 어떤 동물들에게 고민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동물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 방법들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도 해볼 거랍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이 여러 명 발표한 다음에는 기억에 남는 내용을 써볼 거예요. 자, 어떤 친구가 또 어, 바른 자세로 자신있게 말했는지 그 친구의 칭찬할 점도 찾아보는 그런 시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없는, 실제로 선생님과 반에서 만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여러분 학교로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친구들과 서로 소통하는 것은 함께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선생님을 볼수 없고, 이제 TV로만 선생님을 봐야 되는 상황이지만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면 실천이라는 부분에서는 내가 직접 좋아하는 책을 친구에게 소개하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도서관에서 내가 좋아하는 책도 찾아가지고 제목도 쓰고 친구들에게 직접 소개해보는 시간 가질 겁니다. 그리고는요, 여러분 책을 사면 여기에 띠지가 있잖아요. 여기 띠지라는 건 책을 감싸고 있는 광고지나 이 책의 내용을 잘 알리는 소개하는 내용이 들어와 있겠죠. 그래서 인상 깊은 내용도 여기에 잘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띠지도 친구들이 서로 만들어서 함께 읽고 싶은 까닭을 나누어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책을 읽고 바른 자세로 내 생각을 말할 때 알맞은 것에도 색칠을 해볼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바른 자세로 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서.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린이가 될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하고 1단원 내용을, 아, 2단원 내용을 모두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어, 어떻게 하면 자신있게 말하는지 선생님께서 아주 잘 설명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것을 내 생활 속에서 진짜 친구들을 만났을 때 발표하는 방법을 잘알수 있는지 여러분 교과서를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까지 교과서 미리 보기 잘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